제발 섞지만 마라. 아! <laughs> 올 것이 왔다. 켄이 왔다 생각에 혼령. 집중해, 집중해. 미친듯이 집중해. 구인수 좋아. 구인수 그냥 갈기자. 구인수 갈기고 여기서 이야기꾼 하나 딱. 이딴 거 처먹으면 죽는 거야. 사신. 어, 혼령도 왔다. 이게 맞다. 그리고 얘 팔고 이겨서 다 사. 지금 진짜 나 너무 세다. 이 정도면 진짜 세. 시너지 없는 것만 빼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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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리븐 이성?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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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찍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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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씨, 개망했다. 아니 왜 사기를 아, 리븐 이성은. 아니야, 이거, 이거 침착하자. 연패를 조금 타. 억지로 지금 퐁당퐁당 할 필요가 없어. 지금의 피가 중요하지 않아. 세나야, 빨리 와주라. 아, 피가 지금 위험하다 진짜. 어? 아, 장갑 있었네. 아, 나 왜 이럴까. 아우, 제일 급한 게 안 나오네. 오 연패 해보자. 오 연패 하고 가자. 뒤집으면 돼. 오 연패 하고 절대 안 지면 돼. 생각보다 오 다시 사 멉니다. 진정하고 게임해. 볼배 하나만. 아휴. <laughs> 나 이거 간 거 같은데? 싸신 짚고 오 연패? 가능한 건가 이게? 일단, 일단 진정하고 볼배 붙이지 말자. 아유, 구인수 안 넣었으면 볼배 쪽으로 가는 거였는데. 페어야, 페어야. 제발! 돈 다 썼어 나! 이거 치면 진짜 인생 끝이다! 수고염. 왜 이래 세냐?
너라면? 아, 다리우스 제발. 아니, 또 진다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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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아니! 와! 미친 럭키로 세나 세 마리 도와주세요. 행운의 여신이요. 와, 이 새끼 뭐야? <laughs> 케인인 거 모르나? 피 육십오. 여기서 한 번 더 던지면 돼. 할 수 있어. 승우야, 할 수 있다. 진짜 미친 듯이 든든하다 앞라인 그냥. 여기서 늑대까지 연승 이어가서 세나 두 마리 딱딱 찾아가지고 삼성 딱 게임 끝. 그리고 지팡이 에라 몰라 그냥 에이트록스. 김민재 에이트록스 민다. 연승 일 등 끊어야 돼. 일 등 끊어야 돼. 일 등 찍어 민재야. 찍! 피음 미쳤고 일 등 끊었고 여기서 인피 기적의 인피 가자. 어? 어 이러면 흥분되는데? 돌리고 싶은데? 한 번만?
없어요.
아... 으! 아! 으아! 가자! 아, 아, 아! 나이스, 개발랐다. 진짜 시계 빼야 돼, 시계 그냥. 숨도 못 쉬게 빼야 돼. 잠깐만. 구십 골로 내가 뭘 해. 삼성 이미 늦었어. 아씨, 가자! 삼코 삼성 주세요! 뭐야 이거? 돈도 없는데 뭘 하라고. 아? 아니 너무 빨리 찍었는데 쟤는? 잭 빼? 삼파수꾼이니까 잭 빼는 게 맞겠다. 어, 그러니까 행장 딱 주면서! 그렇지. 그리고 요네 만날 준비하면 아, 아, 어! 제발. 빨리, 빨리, 좀만, 좀, 좀. 그렇지. 뚫으신 듯. 아, 잠깐만. 아, 얘는 돈이 너무 많았어. 이야! 아유, 아파. 너무 아파. 아, 마지막 증강 때 망했네. 아, 나 미치겠네. 십칠 원으로 삼성 찍을 수 있나, 이거? 아니, 죽어도 못 찍는다. 여기서 칼부에서 돈 먹은 다음에 삼성 찍고 미치겠다. 그냥 지옥의 계약 처먹을걸. 지옥의 계약이 진짜 최고였는데, 이거. 아, 저갑이 안 나와. 이 미친 게임아! 아, 이혼! 아, 이혼할걸. 아, 홀령인 거 깜빡. 잘한다, 민재야. 이었고. 얘는, <laughs> 얘는 존나 웃기네. 케인한테 안 당하고 사람한테 죽고 있냐? 자, 기적의, 기적의 삼성 가자. 올페어? 오, 민재야! 아, 행장 빼주면서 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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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생각했어야 돼. 아니, 이 친구 생각이 다 있었구나. 니코 네 개 들고 있던애. 오, 제발, 제발. 그래도 우리 앞라인 진짜 든든하다. 요네가 여기까지 오지 않으면 돼! 오기 전에 죽여! 그렇지! 그렇지! <laughs> 피 오십육! 조장에, 아니, 잠깐만, 저갑? 저갑에, 저갑에 워모그. 똑똑하다, 그죠? 완벽하다. 치감에 막가게 행장이 알아서 다 들고 온다. 근데 내가 뭘 해도 이 등 아니야? 뭘 해도 이 등 아니야, 이거? 내가 얼마나 세게 맞아야 피가 이십칠 밑으로 내려가지? 그럴 확률은 없다, 그죠? 내가 여기서 순위 갈라, 그냥. 아, 좋아. 갈려 들어가고. 민재야, 함 찍고 가자. 민재야, 찍어! 그렇지! 와, 카이사를 이기네. 일 등이 너무 사기쳐가지고 일 등은 어쩔 수 없다.
하, 재밌었다. 와, 행장에다가 아까 솔직히 저 지옥의 계약 먹었으면, 지옥의 계약 먹었으면 달랐을라나? 아, 이등 만족입니다. 그래도. 아유, 재밌었다. 케인 재밌네. <laughs> 긴장감 미쳤네 그냥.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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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three, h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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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ift four, hut, hut, two, four, forty.